어, 저희 뭐 우리나라는 뭐 동계하계 최근 어, 이십여 년간 계속 십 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특히 이제 런던 올림픽 때는 어, 종합 오 위까지 달성을 했는데, 어, 저희 지난번과 같이 최종적으로는 십 위권 안에 드는 것을 예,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양궁이나 펜싱, 어, 사격, 태권도, 골프, 야구를 비-, 비롯해서 이제 전통적인 어, 효자 종목, 유도, 레슬링에서 이제 메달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좀 세계적으로 실력이 편중되어 있고, 어, 개최국인 일본과 이렇게 좀 상당히 이제 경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 사실 어, 여건은 어, 녹록치 않습니다만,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신규 전략 종목으로 해서, 어, 특별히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강화하기 위해서 해외 전지 훈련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 저희가 훈련에 대해서, 어, 어, 적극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소년체전 폐지에 대해서는 이제 스포츠위원회 권고안이 나왔을 때 저희가 대한체육회의 입장을, 어, 보도 자료를 통해서 내보낸 바 있기 때문에, 아, 이미, 어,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어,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만, 아, 올해로 이제 사십팔 회째를 맞고 있는데, 그간 뭐 과열 경쟁이라든지 수업 결손 이런 거 문제 때문에, 어, 팔십구 년부터 구십일 년간, 아, 삼 년간 그 시도 단위로 전환되어 운영한, 어, 사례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어쨌거나 그 이후에 수업 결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어, 개폐식 같은 것은, 어, 개폐식도 저희가, 어, 개최를 하지 않고 종합채점제라든지, 어, 주말부터 사 일간 개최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어, 학습권을 저희가 최대한 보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체육인들이, 어, 현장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그런 의견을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스포츠위원회 권고안에 대해서는, 어, 문체부 중심으로 체육 관련 단체, 어, 대한체육회 등, 어, 체육 관련 단체의 현장 의견을 이제 들어서, 어, 내년 초까지는, 어, 실행 계획을 마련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 실행 계획을 그, 어, 완성하는 단계에서 보다 많은 현장 의견이, 어, 반영이 돼서 보다 적시성 있고 현실성 있는 그런 좀 소년체전 개편안이 나오면, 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간 한때는 ioc 위원이 세 명인 적까지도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지만, 어, 자진 사퇴라든지 이런, 어, 뭐, 어, 자진 사퇴 등을 통해서, 어, 최근에는 유승민, 어, 선수위원밖에, ioc 선수위원, 선수들이 설-, 선출한 선수위원 한 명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번에 대한체육회장께서, 어, 추가로 ioc 위원으로 선임이 되셨습니다.
예.
어, 저희 그 대한민국이, 어, 스포츠에 대한 열정과, 어, 많은 관심, 국민의 관심, 그리고 특히, 어, 지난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데 대해서, 아이오씨나 국제체육계에서 인정해준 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국민의, 결국 국민의 어, 대한민국 체육에 대한 어, 스포츠에 대한 어, 관심과 열정, 그리고 어, 각종 국제대회를 저희가 잘 치르는 데 대한 그런 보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 많은 ioc 위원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